여보세요.
어, 일단 다 내가 아는 대로가 맞고, 그러고 이혼 소송 있잖아.
여보, 응. 어,
내 재산 분할 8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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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그거는 무효된대. 내가 죽으면.
아, 무효 완전.
어, 완전 무효래 그냥.
완전 그냥 끝인 거잖아.
어, 그냥 이제 이혼 소송이 먼저 끝이 나면 어, 표임지가 그 8억의 채권을 가지는 거고, 이제 내가 먼저 죽으면 지는 아무것도 못해.
이혼 소송에 대해서는 끝. 어, 아무것도 못하고 끝인데.
그냥 끝이야. 그건 무효.
근데 그러면은 표임자한테는 배우자 사망이 되는 거네.
어,
그리고 그러면 쟤는 이혼을 못하게 되는 거네?
어, 그냥 사별이지.
사별이 되는 거구나, 쟤한테는.
어,
사별해가지고 사망 신고서 그 내고 지가 해야 되는 거구나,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 어, 어.
아,
뭐 내가 재산 물려줘도 뭐 8억이라는 채무가 있어 버리면 사실 별 의미가 없잖아.
어, 어, 어. 별 의미가 없지. 어, 어쨌든 다 줘야 되는 건데, 뭐, 집에 대해서도 제가 주장을 못 하는 거잖아.
근데 어,
오빠가 이걸 주원이 앞으로 함으로써.
어, 음.
그치. 그것도 그러고.
지금 내가 유언 집행하는 거에 대해서 어, 그 본처가 내를 막을 수 있냐?
응, 응, 응.
지금 지가 어떻게 할 수 있냐니까는 할 수 있는 건 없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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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다행이네, 그거는.
어, 네.
알아놔야, 뭐, 이 김홍수 씨가 이렇게 됐다. 그리고 유언장 이렇게 남겼다. 뭐, 이런 걸 대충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러고 일단 당장 내 되면 집부터 팔고 어, 집 팔면 한 3억 하거든.
어, 집부터 팔고. 응, 응, 응. 왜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말해?
어?
왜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말해?
그리고 뭐라 이거 뭐.
8억이 아니더라도 몇 억은 지가 챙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그러고 걔는 지금 살고 있을 거잖아.
어. 나는 다행이지. 왜냐면 아 이거 난 얘기는 안 했지만 내 엄청 걱정하고 있었거든.
오빠한텐 다행이지. 어.
이거 어떻게 되지? 이러면서 나는 이혼 소송 뭐 끝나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이혼 소송 끝나고 끝나고 가면은 안 되고.
그거, 응. 그 조정 언제, 아니, 그거 언제라 했지, 변론기?
기일도 안 잡혔다.
아직도 안 잡혔어? 어떡해? 대박 기대하고 있을걸?
그래, 그 8억이면 죽을 때까지 먹고 사는데.
지장 없지, 오빠.
어?
지장 없지.
아니 그 유언장에 다 적을 거야.
아, 유언장에 다 적을 거야?
어,
아, 그럼 그것만 보면 되겠네. 유언장이 빽빽하겠구만. 오빠는 나중에 나이 먹고 주원이가 오빠 시계 중에 어떤 거를 물려받았으면 좋겠어?
어, 오대나 피게.
그냥 꼭 하나 뽑자면은 오데아피게?
어, 어.
그거 지금 색깔 있는 거? 아, 그거? 그 박스랑 다 있나? 어,
주원이 어 저기 내동에 우리은행에다 넣어놓을 테니까 언제든 찾으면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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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부터 팔고,
그냥 내가 필요한 거 뭐 유품 같은 거 넣어놓을게. 집부터 팔고 집 그냥 싸게 팔아버려 그냥.
어.
사람 죽었다고 재수 없다고 집값 내려갈 거거든.
아니, 근데 그런 거는 뭐 조용히 해결하면 소문 안 날걸?
어.
나도 돈을 갖고 있어야 뭘 할 수 있겠구나. 오빠 이야기를 계속 들어보니까.
당장 돈이 있어야 될 건 없을 거야 크게.
응. 이사해야지, 오빠.
어,
이사 어디로 가냐? 원하는 집 있어? 나랑 주원이랑 어디 살았으면 좋겠어? 오늘 술 좀만 드슈.
많이 모으려고 낮술하자 했는데.
아, 많이 먹으려고 낮술한다 그랬어?
응.
응, 알았어. 오빠 운전 조심히 하고.
끊을게.
알았어.